내가 봐도 못하지만 아니 더 못해야 돼.
아니, 비겁한 녀석들아 도망가지 마라.
배린이도 아닌 배생아 리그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니, 나 왜 여기 벽이 많니?
자, 이번 배린이 대회에 무려 270분 이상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뺏으자.
그 중에서 엄선되고 엄선된 엄선된 여러분들이 진짜 배린이라는 사실.
이거. 으아!
배린이 중에서도 배린이 진짜 진짜 리얼 리얼한 배린이라는 사실 알려드리면서 네, 불등모 열심히 그래서 보색에 죽은 기록이 많으신 분, 그 배틀그라운드 AI전에서 이기기 쉽지 않으신 분들, 뭐랄까 너무나 웃기고 너무나 사랑스럽고 너무나 배린이 같고 이거 뭔가 이제 보듬어주고 싶은 상, 배린이 보듬상.
이 피도 있었네. 아짜, 아짜짜. 야, 이거 여기가 불리하다. 벽 때문에 아래가 안 보인다. 야, 내 머리 때문에 앞이 안 보인다, 요 님들.
네, 그 정도는 제가 햄버거랑 치킨 기프티콘을 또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아이고, 죽었다. 너무 됩니다, 됩니다.
네, 마음껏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을 발휘하시길 바라고요.
어? 저거 차 탈 수 있나요? 차가 아닌가? 나 차 타고 싶은데. 자전거 타. 어머, 사람이다. 뛰어, 뛰어, 뛰어. 빨리 뛰어. 야, 이거 여기가 불리하다. 벽 때문에 아래가 안 보인다. 야, 내 머리 때문에 앞이 안 보인다요, 님들. 나는 왜 줌 하면 이거밖에 안 보여? 다른 영상 같은 거 봤을 때 줌 엄청 많이 되던데. 오, 여기 있어. 오, 오, 오. 오, 오. 어디야? 어디야? 어디서 쏘는데? 도망가! 무빙! 무빙! 총소리는 들리는데 어디지? 빨리 빨리 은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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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폐! 아짜. 아씨, 어렵다 이거. 차들을 조심해야 돼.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붕붕붕 꽃향기를 맡으며 힘이 솟는 꼬마 자동차. 엄마 찾아 모험 찾아 나서는 해외여행 나도 가보자. 나 어디로 가는 거였지? 아, 여기 안으로 가야 되는구나. 저거 뭐야? 오, 뭐가 떨어진다. 어머?
안돼. 죽여, 죽여. 누군지 모르겠지만. 사람 있지 않았나? 어? 자동차가 혼자 온 거야 이거? 오잉? 뺏어서 가자. 어떻게 가? 으아! 아이고 죽었다. 아이 죽었다. 나는 왜 차 운전이 안 되지? 아니, 나 차 탔는데 운전이 안 되네 저런. <laughs> 어, 첩자다.
안녕하세요.
첩자가 왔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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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laughs>
일단 따라가기로
짝꿍은 어디 보내시고?
안녕하세요.
저
여기에 그냥 가만히 벽 보고 있어요.
뭐라?
<laughs>
아, 우리 구경하자.
저분이세요? 약간 코디가 약간 피터팬 닮았는데?
<laughs> 어디 가시는 걸까? <laughs> 아, 오셨네.
어디 가세요?
어디 갈 거예요?
<laughs> 저희 모르겠어요.
아야, 아야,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선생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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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또 짝꿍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잃어버리신, 아니고 선남님이구나.
선남님.
안녕하세요.
손남님?
반갑습니다.
선남님 잠시만 나와봐요.
선남님,
반갑습니다.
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남님이 마음에 드신다는 여성분이
반갑습니다.
와.
계세요.
우리 오래 살아남는 걸 목표로 한번 해봅시다.
네네.
안녕하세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 너무 빨리 죽어서.
여러분 하다가 제가 여러분 가다가 빵빵 국궁비트 차로 국궁비트 들리면 저니까 다 태워드릴게요.
네네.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요청하세요.
와.
필요하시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태워주세요.
알겠습니다. 내일 이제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에 뭐 하시나요?
그러니까요. 저 뭐 해야 되죠? 메이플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메이플.
<laughs>
<laughs> 크리스마스에 뭐 데이트 같은 거 안 하시고.
그게 뭐죠? 메이플 이벤트 <laughs> 챙기러 가야 되는데.
<laughs> 아, 저 그때 메이플을 한번 했었거든요. 이제 메이플 하다가
그 이후에 안 돌아오지 않은 게 정말 좋은 행동입니다.
<laughs> 보스를 잡으라 그러더라고.
맞아요.
그 벨룸이었나? 그게 너무 세가지고. <laughs>
아, 카벨룸이 확실히 <laughs> 메린이를 확실히 죽이는 그거긴 하죠.
아, 이게 너무 치사한 게 나는 하루 종일 때려도 피가 안 닿는데 쟤는 나를 한 대만 때리면 죽더라고.
<laughs> 열심히 피해야 되는 <laughs> 용품특지예요.
오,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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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어, 그 아마
어디 계시죠? 내가 가서 붙을게.
MW 그 뭐냐 핑 찍어 M 누르시고 이제 그 뭐지?
핑을 어떻게 찍나요?
저희 휠라인 클릭하시면 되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M을, 어머 깜짝이야. 아유, 사람 우리 편이구나.
저요, 저예요. <laughs> 홀라리
<laughs> 저쪽, 저쪽. 내가 보는 저쪽. 저 사람들도 우리가 있다는 걸 알고 잔뜩 쫄아 있겠죠?
<laughs> 서로 안 나가고 있는 상태.
그치, 그치, 그치. 겁먹어가지고 서로가 서로한테. 저기 있다! 보였죠?
어떻게 쏠까? 쏴볼까? 아니면 우리 위치를 알려주지 말까?
써볼까? 써볼까?
쏴? 쏴? 탔다, 차 탔다.
오, 예, 차 훔쳐오는데? 이거 써야 되지 않아요?
한 팀 갖고, 아니야. 한 팀 갖고 우리 자전거 있으니까 쟤 잡자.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아, 많이 맞췄는데. 세 발? 아, 나 그래도 함께 할 사람이 있어서 마음이 너무 편해요.
내가 아까 너무 쫄려서 그냥 계속 그냥.
싸우네요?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자, 싸우는 거 볼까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저
저기 있어, 저기, 저기.
누구야, 누구야?
앞창구에 둘이 있죠?
아우, 깜짝이야. 블루님인 거 아니지?
엄마 깜짝이야. 나 적인 줄 알았어. 블루님이셨구나.
그가 너무 무서웠어요. 왜 적처럼 나타나세요?
이게 이러면 바퀴가 깨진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터진 건가 모르겠네.
아,
어떡하지? 쟤네랑 싸울까요?
자동으로
아니면은 따릉이 타고 <laughs> 도망갈까?
따르기 타요, 따르기 타요.
따릉이, 따릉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로 나가야 돼? 여기로 나가야 돼.
어디 가야 되죠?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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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따릉이 이거 어떻게 타요, 근데?
따릉이 이거 뭐냐?
잠깐만, 우클릭? 아, 오케이, 우클릭이다.
탭 키고 네, 이거 사용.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원피스 찾으러.
가자, 가자, 우리.
가나요? 빤스런해, 빤스런해.
깜짝이야.
걔들이 죽이러 와.
어디지? 아, 저쪽인가?
이러온다고요?
잠깐만, 으차.
아, 나 잠깐만, 잠깐만. 나 자전거, 자전거.
가자, 가자. 어디야? 아, 야, 야, 야.
잠깐만.
글로 가면
잠깐. 아,
잠깐만, 꼈다. 같이 가, 우리 팀.
뭐야, 뭐야?
엄마야. 저 따라갑니다. 열심히 가는 중. 어딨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잠깐, 나 직진 좀 해야겠는데?
가자, 가자, 가자.
아, 잠깐, 잠깐, 잠깐.
우리 함께 나눠 맞으면 덜 아플 수 있어.
아, 나눠 맞는, 나눠 맞으면 둘 다 죽잖아.
내가 조금 맞아줄게. <laughs> 아니지, 아니지.
나눠 맞으면 둘 다 죽잖아.
한 사람이 10대 맞을 거 둘이 나눠서 5대씩 맞고 갑시다.
이게 무슨.
우리 제대로 가는 거 맞아요? 자기장으로?
그래서 모르겠어, 잠깐만.
아닌가?
아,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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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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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야.
지도가 어떻게 키지? 반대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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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저기 가가지고 저 녀석들을 기다립시다.
아, 이제.
복수해주자. 이 비참한 꼴에 대해서 복수를 해주자고. 아주 무서운 장면을 보여줍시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얘 근데 하체 근력이 너무 약한 것 같아요.
잠깐만, 일단은.
하나, 둘, 으아, 야, 야, 야. 전쟁, 저기, 저기, 저기 왔다. 적들. 저 녀석들 왔다. 우리 때리던 놈.
맞다고?
왔어, 왔어, 왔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다.
이거 사람 아니에요?
저기 지나간다. 저기 지나간다. 저기, 저기. 저쪽, 저쪽, 저쪽. 어디 갔지? 아이, 비겁한 녀석들아, 도망가지 마라.
저거, 저거, 저거.
아니, 나 왜 여기 벽이 많니? 저기도 있다.
어디?
저기. 맞춘 것 같은데? 내가 맞춘 건가?
사람이요, 사람. 저기 사람.
저기 차가 타고 있는데?
보이죠? 저 차. 아니야, 차 앞에 있어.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일.
차 앞에서 뛰고 있어, 차 앞에서.
여기 뭐야?
누가 견착으로 쏘래. 줌에 줌 클릭을 한 번만.
줌이 뭐죠? 아, 어쩐지 내가 이걸 먹어도 나 앞이 안 보이더라.
그렇지, 그거. 와,
<laughs>
나 사람이 안 보여.
줌을 누르는 게 아니라 그렇지.
잠깐만, 잠깐만.
엄마야, 아프다, 아프다.
우리 가야 돼, 그래.
가자, 가자, 가자. 뛰자, 뛰자. 아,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 자전거 있잖아.
이거 줌을, 이게 줌인 줄 알았어요. 근데 얘 너무 빠른데, 이거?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저희 자전거 빨리 피고 가는 게 더 아닌가?
아, 자전거.
두 분 다 배린이네.
예, 베린이에요.
자전거 탈까요, 우리?
<laughs> 자전거 뒤로 해야 될까요?
자전거 어떻게 탔더라? 이거 탭 눌러가지고 우클릭?
<laughs> 예, 인벤토리.
오케이.
잘한다.
아니, 잠깐만. 어떡하지?
잠깐만, 안 타졌는데? 됐다.
아, 근데 원이 얼마 안 남아서.
간다, 간다!
원 얼마 안 남아서. 더?
차소리 들리죠?
엄마야!
아, 네,
어머, 사람인데?
아, 교통사고 너무하네, 진짜.
잠깐만요. 아, 뼈 맞았다. 타임, 타임, 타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교통사고 너무하잖아.
교통사고?
다다다다다다다.
총, 왜 총알이. 아이고, 죽었다.
아이고,
안 돼! 안
<laughs>
우리
돼!
아,
24번 팀 두 분 다 햄버거 기프티콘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 먹어!
<laughs>
예.
와, 햄버거다!
와, 그래도 이번에 오래 살았어요. 아, 나 그래도 기분 좋다.
와.
너무너무 재밌겠어. 이런 배그를 내가 과연 일반전이나 이런 거 하면은 할 수 있을까? <laughs> 그런 생각도 들고, 맨날 맨날 너무 잘하는 사람들만 만나게 되니까 배그가 좀 벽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배그 나쁘지 않았다. <laughs> 그러면 유튜브 친구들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했고, 우리 토요일 정규방송 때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유바. 아, 무섭다. 이겨보자. 위로 천천히 가는 거야. 아짜 자, 여기 있었는. 아짜 아짜 짜. 날 수류탄 없나? 수류탄이 없네? 아짜짜. 나 아까 버렸던 총을 안 먹고 왔나봐요. 어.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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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근데 여기 나가면 은폐 엄폐를 할 수가 없어. 총알, 총알, 총알. 나와봐라. 아주 혼쭐을 내주지. 무서운 꼴을 보여주지 내가. 이건가? 이거 아닌가? 어머, 뭐가 날아온디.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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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근데 또 총소리가 이거 어떻게 하더라? 이거 어떻게 하더라? 아, 피 이렇게 채우는 거야? 오케이. 잠깐만요. 타임, 타임. 뼈 맞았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끊어요? 아, F. 오케이.